없느니라. 아멘. 흰 돌 위에 새겨진 새 이름. 어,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지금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어, 말씀하시는 말씀이 되겠죠. 어, 우리가 이 교회와 성도라는 관계를 놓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내게 가장 원하는 게 뭘까? 뭐 그거야 두말할 나위 없이 복음 전하는 거겠죠. 어, 박집사 태아 주로 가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맨날 얘기하던 그 아파트 한 층에 사는 사람 복음을 계속 전했는데 며칠 안 보이더니만 죽어버렸어요. 그걸 내가 복음도 못 전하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죄송해 죽겠어요. 나이는 육십일곱, 육십일곱인데 모친 모시고 사는데 모친이 그더래, 그러더래요. 귀신이 있으면 날 먼저 데리고 가지 왜 아들 데리고 갔느냐고. 어, 그래서 참 계속 이래 같이 어떤 데는 운동 이래 산에 올라가고 할 때 계속 이야기는 했는데 될까 될까 그더니만 영접을 안 했는데 이게 일이 그래 죽어볼지 몰랐다 하면서. 예, 그렇죠. 어, 인간의 생명이라는 건 하나님 손에 달렸으니까 뭐 순서대로 안 가니까. 그래 육십일곱 살 먹었는데 그래 갚으랬대요. 어, 그래서 참, 참 글탁하면서 <laughs> 자기 집에도 지금 뭐 일곱이가 이래 자녀들하고 다 이래 일곱 명이 있는데 복음 전에도 잘 안 받고 <laughs> 속 터진다 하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도 그 마음을 하나님이 기억 안 하시겠어요. 그래서 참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을 다시 오면서 아, 그렇다. 좀 뭐 구십이 다 된 모친은 그래 계시는데 육십일곱 살 뭐가 죽어버렸으니까 곧 영접할 것 같았는데 <laughs> 그래서 다 구원받을 자가 있고 또 구원받을 수 없는 자가 있으니까 아, 너무 그래 자책하지 말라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오늘 버가모 교회인데 이 버가모라는 뜻이 뭔가 하니까 피스고스라고 해서 탑 또는 망대라는 뜻이에요. 이 버가모라는 뜻이 탑 또는 망대. 그러니까 참 귀중한 교회다라는 걸 알 수 있죠. 높이 세워졌고 이 또 빛을 발하는 망대적 사명 감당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지역의 특징으로 보면은요, 로마 제국 시대의 아시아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도시죠. 어, 그런가 하면은 이 도시가 어느 정도로 번창한 도시였는가 하니까 어, 유메네스 이 세라는 왕이 이 지역을 통치할 때 주전 백구십칠 년에서 백오십구 년까지 통치했는데 이십만 권의 장서를 보유한 도서관이 이미 있었어요. 오늘날 또 몇십만 권 가면 큰 도서관이거든요. 그런데 주전 백오십 년대에 벌써 이십만 권을 소장한 그런 도서관이 있을 만큼 대도시였어요. 그리고 다양한 신전이 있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음을 보지요. 사단의 권좌가 있는데 네가 사는 곳이 사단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 버가모가. 그런데 여기에는 다양한 신전이 있었어요. 제우스 신전, 헤라 신전, 아테네 신전, 로마 황제를 섬기는 신전, 세라피스 신전, 이래서 여러 신전들이 여기 있었다. 그리고 또 상업 중심지다 보니까 여기에서 양피지 생산의 중심지였다. 그리고 어린 양을 잡아서 그걸 아주 가죽을 얇게 해서 거기다가 글을 쓰는, 그러니까 도서관이 그렇게 번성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고 있었죠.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오늘 여기에 버가모 교회에 나타난 주님은 좌우에 날성검을 가지십니다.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도 양면 날선 어떤 검보다도 더 예리한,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 양면 날선 검을 가지신 그리스도가 이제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서 말씀합니다. 버가모 교회에 대한 칭찬이 있어요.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단의 권좌를 이긴 거죠. 이런 많은 우상의 존재들인데 그걸 이기는데 어느 정도였는가 하니까 순교자 안디바가 나왔는데 죽기까지 하면서도 신앙을 안 굽혔다는 거예요. 죽으면서까지도 그 믿음을 지킨 거예요. 그래서 그 권좌를 이겼다. 어떤 권좌? 어, 우상과 황제 숭배하는 그런 권좌를 이겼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과 같이 이겼다. 그리고 사단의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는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오 절에 그 많은 어, 역사가 일어나는 그 흑암의 그것을 결박시키는 사단의 진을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는 어, 그러한 사단의 권좌를 이겼다. 그 다음에 계시록 이 장 십삼 절을 통해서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굳게 붙잡았다. 그리스도 이름을 굳게 붙잡았다. 그래서 이 시대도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을 놓치면 안 돼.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으면 그 이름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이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십삼 절에서 역시 보면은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이 말세가 되면 될수록 믿음 지키기가 어렵죠. 모든 환경과 모든 뭐 정치적인 일들까지 해서 사회, 경, 정치, 경제, 문화 이런 것들이 전부 믿음을 손상시키는 것들밖에 없어요. 뭐 예를 들어 방송이 믿음을 뭐 우리로 우리의 믿음을 북돋웠습니까? 아니잖아요. 인터넷 나오는 그런 어떤 영화 같은 게 믿음 지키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저지난 주간에 하도 더워서 사모하고 영화 하나 보러 갔어요. 한 군데는 가니까 수리한다고 문 닫아놨고 또 더운 데 나와가 또 한 군데 가서 가니까 몇 가지를 하는데 아이들 프로 하나 보고 시원하게 있다가 그렇게 왔는데 그 내용이 뭡니까? 전부 인간을 영웅시하는 거예요. 인간이 하나님 대신이요. 그래가 막 심판하고 막 그런 것들밖에 없죠. 그래서 세상에는 보면은 이 믿음을 지키게 하는 게 없다. 그런데 버가모 교회는 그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버가모 교회에 대한 책망이 나와요. 그 책망은 딴 게 아니에요. 발람의 교훈이에요. 이 발람의 교훈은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사 장 이십오 절까지 나오는 내용인데, 거기 보면은 발락에 의해서 이 발람 선지자가 돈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가는 거예요. 선지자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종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주하러 가는 내용이에요. 그걸 나귀 타고 가는데 나귀가 안 가잖아요. 왜? 나귀 눈에는 지금 청룡도를 빼들고 길을 막고 있는 하나님의 사자가 딱 있잖아요. 가만 지금 목 칠락 하는데. 그래가 안 갈락하이 막 두들겨 패잖아요. 그러니 나중에 나귀가 입을 열어요. 좀 아이들 말라면 야, 이 새끼야, 내 눈에는 보이는데 네 눈에는 안 보이냐 이거예요. 지금 주의 사자가 칼을 빼들고 가면 죽이려고 앞을 가로막고 있는데 어디를 가자는 거예요. 그리고 나귀까지 말을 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하나님을 떠나 살면은 이 자연 세계 모든 걸 통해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합니다. 막 막아야 될 때는 그렇게 끝까지 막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탐욕의 위험성, 하나님의 주권, 막 지가 아무리 그래 하고 싶어도 하나님은 결국 결과적으로는 하나님 뜻을 이루어요. 그게 하나님 주권을 여기서 말하고 있고, 영적 분별력을 여기서 말하고 있어요. 영적 분별력. 그리고 물질주의와 타협하는 신앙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초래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서 걸림돌이 나오고 있어요. 그 걸림돌은 딴 거 아니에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거. 그리고 행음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우상을 섬기면 그것은 자연적스럽게 따라오는 거예요. 행음은. 그 다음에는 나오는 게 이제 니골라당이라는 것이 등장하고 있어요.
이 니골라당은 뭐냐 하니까 주 사상이 도덕 폐기론이에요. 영적인 걸 우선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덕 폐기론과 무율법주의, 율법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혼합주의 성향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니까 이 지역이 로마하고 중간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러 문화적 사상들이 막 여기 다 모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상숭배 해도 돼, 뭐 대충 하고 살면 돼, 이런 식의 도시가 되어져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니골라당이 이런 걸 주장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니골라당은 초기 기독교 이단이다. 신앙과 행위의 극단적 자유주의를 주장했다. 아, 뭐 그렇게 하면 돼, 뭐 그렇게 해, 막 이런 식으로 율법과 상관없는 삶을 말하고 있다. 그 다음에 세속적 행위를 정당화하고 있어요. 영혼만 선하고 선하다고 믿기 때문에 신자는 어떤 행위에도 죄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구원받았으니까 네 행위는 그 죄가 안 돼. 그게 지금 구원파들이 주장하는 내용이에요. 뭐 구, 구원받았는데 뭐 죄지 뭐 어때, 이 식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이런 형태로 흘러갈 수가 많죠. 그래서 구원받은 이후 죄의식을 느끼지 않아도 된다. 죄의식 가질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회개 기도를 부정하는 겁니다. 그거 뭐 회개할 거 뭐 있어? 이런 식이다. 그게 바로 니골라당이 주장한, 오늘날도 우리도 모르게 이 사상이 우리, 우리를 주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부분에서 이런 걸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참 깊이 좀 우리 자신을 견책하고 되돌아봐야 되는 그런 내용이 바로 니골라당의 사상이다. 이게 은연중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게 있을 수가 있다. 복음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이렇게 되어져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경계해야 된다. 세 번째는 그러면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야 되겠죠.
이 버가모 교회를 보면서 우리 신앙을 점검을 해야 되는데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러한 행위를 회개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회개가 필요 없는 건 아니죠. 어, 구원에 관계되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던 삶 속에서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시인하고 고백할 때 하는 회개는 한 번만 하면 돼요. 구원의 회개는. 그러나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아름답게 그리고 은혜롭게 능력 있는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자범죄를 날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돼요. 그래서 죄가 지속되면은 우리 영이 흐트러져 버려요. 도둑도 뭐 도둑질이 의하다 보니 잘못해가 실수로 이래 한번 의도치 않았는데 가져올 수 있어요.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은 그 옛날에 있잖아요. 그 누구 대독 조세영인가 뭐 나중에 목사까지 됐지만은 목사가 된 후에도 남의 집에 들어가서 고급 시계 훔쳐나오고 막 그랬거든. 그래 보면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삶 속에서 일어나는 약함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돼. 하나님, 내가 또 이렇게 실수했습니다. 잘못됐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또 화 안 내야 되는데 어쩌다 보니 또 신경질 냈습니다. 그 신경질 내는 것도 자꾸 차이고 차이 놓으면요, 쌓이면은 나중에 내 신앙에 크나큰 손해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주님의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주님이요, 주님이 직접 싸우겠다는 거예요. 악한 사탄 마귀하고 내가 싸우면 되겠어요? 안 되지요. 주님이 싸우신다. 내가 진 무너뜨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뜨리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걸 붙잡아야 되고, 이 주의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입의 검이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우리는 이런 대적과 싸우는 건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쳐야 됩니다. 그 말씀이 아니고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는 사명을 회복하라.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사명 회복입니다. 어, 거기에서 나오는 사명 회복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 여기에 대한 사명을 회복해야 돼요. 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고백, 이게 오직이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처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리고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유일성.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 거듭나지는 것. 아, 그래서 이것이 재창조의 역사다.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세계 복음화다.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신앙 점검이에요. 에, 내가 땅끝까지 증인되는 것. 그리고 모든 민족에게 복음 전하는 것. 모든 족속에게 복음 전하는 것. 그리고 후대에게 복음 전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검증해야 될 사명, 아, 사명 회복의 내용들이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결론적으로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있어요. 달리기 위해서 일 등 하면은 일 등 상을 주잖아요. 우리가 생명을 다 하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우리의 행한 업, 업을, 우리가 행한 사역의 축, 그 모든 것을 보고 주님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요. 그래서 이기는 자의 축복은 감추었던 만나를 먹게 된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그들의 육신의 어, 생명 보존을 위해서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고 반석에서 샘을 솟게 해서 주셨죠. 그러나 이 감추었던 만나는 뭐냐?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영세전에 감추었던 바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영원한 영의 양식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감추었던 만나예요. 그리고 이것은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칠 절에서 말씀하셨던 그런 내용, 감추어졌을 때 이제 나타내신 바가 된 그 이름. 그리고 이기는 자의 축복은 흰 돌 위에 새겨진 새 이름.
흰돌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그리스도께 우리의 이름이 다 새겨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는 보면은 칠십 인 제자들이 파송되어졌다가 돌아와서 보고를 하죠. 주님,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막 이런 이런 저런 역사가 막 일어났습니다. 귀신이 떨어져 떠나가고 사단이 무너지고 회개하고 돌아오고 각색 질병자가 치유되고 하면서 그렇게 말하니까 주님이 나도 봤다. 하늘에 별이 떨어지는 것처럼 귀신 사단이 떨어지는 건 나도 봤다. 그런데 그거가 기뻐하지 마라. 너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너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바로 저와 여러분은 흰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구원받은 자의 새 이름이 기록된 것, 그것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기뻐해야 된다. 바로 이기는 자에게 주어진 바로 이름이다. 호적이, 영적 호적이 그렇게 새롭게 기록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버가모 교회는 그 이름에 걸맞게 탑 또는 망대처럼 두드러진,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서 어, 우상문화, 사단문화, 그리고 세속문화를 어, 이기는, 그 사단의 권좌를 이기는 교회였고, 안디바처럼 순교자까지 배출하면서 그 이름을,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지킨 교회다. 그러나 그 속에도, 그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는 속에도 아, 또 그렇지 못한 일부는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다. 세속을 따르는 자들이 있었고, 걸림돌에 걸린 자들도 있고, 니골라당의 그 사상에 빠져서 믿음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자들도 있었다. 그렇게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보면서 우리는 버릴 것과 붙잡고 지켜야 할 것을 헤아려서 이 한 주간도 현장에서 승리하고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